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찬송은 찬송가 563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찬송가 563장을 우리 함께 부르십시다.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아멘.
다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 저희의 잠자리를 지켜주시고 일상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정말 이 귀한 찬송 불러봅니다. 어릴 때부터 이렇게 귀한 찬송 배우고 즐겨 부르던 주님의 귀한 사랑을 하나님 이 아침에 불러봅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서 배웠던 이 주님의 사랑, 우리는 약하지만 주님이 권세 있으시고 주님의 그 권세로 우리를 사랑하시며 무엇보다 그 능력을 우리 죄를 씻는 일에 쓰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로 영원한 생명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오도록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부른 이 찬양에서 감사한 것은 늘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믿음의 결단을 하고 정말 주 뜻대로 살고자 애쓰지만 매일매일 허물어지는 우리의 연약함을 볼수록 자괴감도 들고 안타까운 마음도 들고 그래서 하나님이 더 두려워지는 저희들이지만 연약할수록 더 귀히 여기신다는 이 말씀, 그래서 하나님의 귀한 이름을 노래합니다. 이렇게 연약한 저희를 잠시 귀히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는 동안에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도 주님 나라에서 영원히 그리하신다 하시니 이 놀라운 사랑, 이 귀하고 정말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는 크신 사랑을 날마다 찬송하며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지체들 가운데 아픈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프면 처음에는 간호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가족들도 간호하기 어렵고 남의 손에, 전문가의 손에 맡기기도 하지만 이렇게 우리는 아플수록 더 주님이 사랑하심을 주님 병상에서 배울 수 있게 하시고 깨달을 수 있게 하시고 주님께서 이제 그 능력의 손을 내미사 이 병을 낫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 덧입어 공부하게 하시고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어 지키게 하시며 직장에서 애쓰고 수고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 덧입어 수고의 땀방울을 흘리게 하시고 멀리 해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그들의 미지의 발걸음을 힘있게 내딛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 주의 사랑을 들여다보고 듣고 이 사랑을 받아 이 하루를 넉넉한 사랑의 승리로 이끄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예레미야 48장 26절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8장 26절로 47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를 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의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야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둘렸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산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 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도망하는 자들아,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모압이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여기 보니까 뭐 유리 조각도 있고 또 예쁜 것도 있고 그렇네요. 우리의 삶에 날카로운 부분이든 속상한 부분이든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든 괜찮은 부분이든 이렇게 모든 것이 맞춰질 때는 사랑이 되기를 하나님 앞에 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예레미야 103번째 시간입니다. 어제 이어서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 말씀을 이제 결론을 맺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예들이죠. 그들의 시작은 입에 담기 부끄러운 그러한 모습으로 시작된 민족이고요.
근데 그들은 사는 지형의 지리적인 이점을 이용을 해서 나라가 부강해지고 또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잘 사는 것을 가지고 그들이 원래 잘 살았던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고 오만하게 주변 국가들, 특히 같은 혈족인 이스라엘에 대해서 완전 적대적인 모습을 보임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매우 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 모압의 가장 큰 문제는 교만인데 그냥 교만이 아니고 오늘 성경 29절에 보니까 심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심한 교만, 곧 자고와 오만과 자랑, 그 마음의 거만함이 매우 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 우리에게 프라이드는 필요하지 않습니까? 자긍심도 필요하고, 그러나 이것이 도에 지나쳐도 보통 지나친 것이 아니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극심히 싫어하시는 그러한 내용이 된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이 원래 그들의 조상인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도망 나올 때의 그 모습을 생각하고 그들이 그 롯의 딸들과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서 시작된 부족이니까 사실 출신을 이야기하기는 그렇지만 출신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이 잘 살게 되어지고 오늘 내가 부강해지면은 이런 것을 잊고 이런 역사를 세탁을 하죠. 우리는 원래 그런 것 아니었다. 우리는 꽤 괜찮은 부족이었다. 민족이었다. 그래서 왕후 장상의 씨앗으로 바뀌는 것이죠. 그것도 좋다 칩시다. 근데 오늘의 내가 가진 부를 가지고 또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돕지 않고 오히려 짓누르고 비난하고 조소하고 내가 지극히 높은 위치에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것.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그냥 이대로 가도록 허락하지 않죠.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싹 주변이 다 정리가 됩니다. 이들의 풍요는 어제 말씀드린 대로 결국 우상 숭배까지 나가게 되죠. 사람이 풍요로우면 빈곤해집니다. 풍요 속의 빈곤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풍요함 속에 사람이 이 풍요로움을 가지고 참 좋은 사회를 가꿀 것 같지만 풍요해지면 우리의 정신은 빈곤해지기 시작하고 우리의 헛헛한 마음을 엉뚱한 데서 찾는 것이죠. 그래서 마약을 하거나 도박을 하거나 그런 것들이죠. 오늘 우리 한국 사회가 이런 일이 굉장히 극심합니다. 또 예전에는 추악하게 여겼던 일들, 그런 일들에 너무 서슴없이 자행하고요. 지금 한국 사회상이 그렇게 밝은 것만은 아닙니다. 모쪼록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바라는데 어제 이어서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건 그겁니다. 오늘 우리의 풍요로움은 목적이 될 수 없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먹고 살 수 있게 해주시고 편안하게 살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건 우리를 구렁이에 빠뜨리는, 구덩이에 빠뜨리는, 죄송합니다. 구렁이가 아니죠. 구덩이에 빠뜨리는 그러한 기도가 됩니다. 이건 아주 독을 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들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기회가 되기를, 이웃을 섬기는 기회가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풍요의 축복을 잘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기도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오늘 어떤 것을 가지고 있든, 꼭 빈곤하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기회가 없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가진 것이 없을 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는 훨씬 더 많은 것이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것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잘 살아야 되겠다는 목적이 아니라 조금 더 기회를 잘 선용해야 되겠다. 여러분께서 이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려보는 지혜를 어제 이어 오늘, 오늘 이어 내일 그렇게 귀한 기도를 드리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압의 심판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좋은 것들과 풍성한 것들이 교만으로 악용되지 않기를, 우리가 조금 더 잘 먹고 조금 더 잘 살고 조금 더 편안하게 사는 것이 삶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어떤 것을 주셨든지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로 선함을 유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니 우리에게는 오직 이 기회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의 삶을 새롭게 그리고 복되게 힘있게 써나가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